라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군요. 뭐 다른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어쩌다 보니까 한 주가 지나가고 또 2주가 지나가고 그렇게 된 거죠. 이게 너무 좀 나태해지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책은 열심히 읽어왔으니까요. 이렇게 읽고 소개해드리지 못한 책은 넘쳐나고 누가 이렇게 딱 말한 거 바로 영상으로 만들어줬으면 참 좋겠다 싶긴 한데 뭐 제가 해야 할 일이긴 하죠. 아무튼 오늘도 책 추천을 갖고 왔습니다. 제가 꽤 오래전에 읽은 책들이긴 한데 이 세 권 다 상당히 괜찮게 읽었던 작품이기도 해서 여러분들께 뭐 좀 마음 편하게 추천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첫 번째 책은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네루다의 우편배달부입니다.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네루다의 우편배달부. 이 네루다라는 이름이 혹시 아신다면 칠레의 전설적인 시인이죠. 파블로 네루다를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 파블로 네루다를 캐릭터로 사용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는 실존 인물과는 차이가 있긴 할 겁니다. 다만 이 작품의 주인공은 네루다라기보다는 네루다에게 시를 배우게 되는, 얼떨결에 시를 깨닫고 세상을 달리 보게 되는 한 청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죠. 아마 이 작품 영화로 보신 분들도 꽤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게 제목이 일 포스티노로 개봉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찾아보니까 꽤 좋은 평가도 받고 여전히 명작으로 남아있는 영화가 아닐까 싶은데, 저는 아직 보지 못했지만 유튜브 같은데 그냥 1,000원이면은 대여해서 볼 수 있긴 하더라고요. 각색이 좀 들어가서 배경이나 내부 내용은 다를 수 있기야 하겠지만 뭐 둘 다 영화도 책도 좋은 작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는 이 작품 꽤 괜찮게 읽었고 상당히 짧은 분량이기 때문에 금방 읽을 수도 있었거든요. 특히나 마지막 장면은 상당히 괜찮았기 때문에 그 장면만으로도 읽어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요. 다만 이 칠레라는 나라와 여기 배경이 되는 사회적 이야기들, 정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잘 이해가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칠레의 역사를 좀 들여다보면 아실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물론 뒤에 해설이나 이런 데서도 설명해주고 책에서도 은근히 던지긴 하지만 미리 혹시 그와 관련된 것들을 짧게만 읽어보셔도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책을 읽는데 역사를 알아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이런 게 좀 귀찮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좀 알아보고 배우게 된 역사, 알게 된 역사는 좀처럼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칠레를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칠레에 대해서 아는 거라고는 뭐 칠레 와인? 포도주가 유명한가? 칠레산 돼지고기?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그것보다는 피노체트 쿠데타 이야기와 함께 네루다, 그리고 뭐 CIA 이야기까지 좀 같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좀 우연히도 나중에 좀 도움이 된 게, 제가 이제 이사벨 아옌데의 영혼의 집이라는 책을 읽을 때도 이때 시대 배경이 되게 중요하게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칠레인들에게는 되게 격동의 시기였고 아주 중요한 시기였기 때문에 이런 현대사 정도를 좀 알아두시면은 교양 차원에서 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걸 모른다고 하여도 이 작품 전혀 이해하지 못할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사회적 배경이 쓰이긴 하지만 이 작품의 주된 내용은 어디까지나 이 마리오 히메네즈라는 한 청년과 네루다 간의 어떤 우정과 그리고 한 시인의 성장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세계문학을 좋아하시고 고전 쪽을 좋아하신다면 더없이 괜찮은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저는 더불어서 파블로 네루다의 시집 한 번 역시 같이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저도 질문의 책인가 사서 조금 읽어보았는데 뭔가 시집을 밖에서 이렇게 싹 읽으니까 느낌이 좀 새롭긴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짧은 한 문단 평 들어보시고 책 소개 마치도록 하죠. 작품 자체로 보자면 마치 교과서 문학을 읽는 것 같았다. 재치 있고 개성 있었지만 어쩐지 세련되지는 않았고 배경 역시 한몫한 탓으로 시골스러움이 느껴졌다. 그 든든한 정겨움이 좋았다. 우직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이야기 역시. 대미는 역시 마지막 시인과의 만남이었는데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시인과 자신의 것이 아닌 죽음을 받아들여야 하는 아이. 슬프고도 아름답다는 말이 어울리는 장면이었다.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네루다의 우편배달부였습니다. 그 다음 작품은 단편선 하나 갖고 왔습니다. 배수아 작가의 어느 하루가 다르다면 그것은 왜일까? 제가 이거 뭐 방송이나 이런 때는 당시 읽으면서 많이 추천도 했고 말씀도 드렸던 작품이긴 한데 영상에서는 어쨌든 소개해드린 적이 없긴 하잖아요. 배수아 작가의 어느 하루가 다르다면 그것은 왜일까? 제목이 일단 너무 끌리지 않나요? 사실 이 단편집 같은 경우는 뭐 하나의 주제로 딱 얽혀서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렇다고 뭐 한 작품 한 작품을 일일이 설명하는 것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시간도 그렇고 또 그리 효과적이지도 않다는 의미에서 말이죠. 그러나 제가 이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확실한 것은 저는 이 작품을 읽으면서 배수아 작가를 좋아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 전에 배수아 작가의 작품을 한 권 읽어봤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밤과 하루랑 뱀과 물, 두 권 읽어봤었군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배수아 작가의 대표 중단편선을 읽어보았는데 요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와, 진짜 글 잘 쓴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이후로 배수아 작가의 작품을 여러 좀 더 읽어보기도 했고, 에세이스트의 책상도 읽어보았고, 최근엔 작별들 순간들인가? 그런 이제 산문집도 같이 사기도 했었고요. 또 배수아 작가는 역자로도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배수아 작가가 번역한 책들 역시 관심이 같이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아직 읽어보진 않았지만. 아무튼 이 배수아 작가에게 좀 관심이 있으시고 또 한번 읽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이 대표 중단편선 이 작품 읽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실 여기 수록된 작품들이 좀 옛날 작품들이긴 합니다. 아마 90년대 이 정도 작품들이라서 옛날 느낌이 많이 나긴 하는데, 그럼에도 좋은 작품은 시대를 가리지 않는다는 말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말하는 옛날이라고 해도 그렇다고 무슨 시골 이야기를 다루는 느낌보다는 도시의 이야기를 주로 다루고 있고, 그래서 막상 그걸 크게 의식하지 않으면은 그냥 무난히 이질감 없이 읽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작품 되게 좋게 읽었다 보니까 기억나는 게 한 작품 한 작품 다 막 코멘트를 달아보고 기록도 하고 했던 기억이 좀 나거든요. 역시 마지막으로 제가 썼던 짧은 문단평 한번 들어보시면서 이 작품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파이팅이란 없이 극 I로 가득한 배수아 작가 작품의 화자들도 욕망을 갖고 있다.
그것이 푸른 사과든 금지된 사랑, 가족, 이익이든 각자는 각자의 방식으로 원한다. 욕망이라는 광범위한 키워드로 이 작품을 통칭하기는 어렵다. 갖가지 이야기를 하나로 묶는 것은 대체로 가능하지도 않을 뿐더러 폭력적이다. 나는 배수아 작가가 사용하는 보편적인 이미지를 보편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드러내는 것에 흥미를 느꼈다. 중요한 순간에 이야기는 멈춘다. 독자는 어리둥절해진다. 앞으로도 뒤로도 가기 힘든 지점에서 독자는 어딜 보고 가야 하는가. 답답함과 막막함. 배수아의 세계다. 배수아 작가의 중단편선 어느 하루가 다르다면 그것은 왜일까였습니다. 자, 중편 하나 소개했고 단편집 하나 소개했고 그 다음에는 장편인데 좀 두꺼운 장편입니다. 바로 움베르트 에코의 장미의 이름. 장편이 꽤 두꺼운 장편이죠. 읽기 부담스러운 분량이라고 해도 전혀 틀린 말이 아닌 장편이긴 한데요. 사실 이 책을 제가 올 1월에 읽었을 때 상당히 긴 분량이라서 저도 많이 걱정을 했어요. 이름은 많이 들어서 워낙 유명한 걸 알고 있긴 했으나 그래도 아, 이거 잘 읽을 수 있을까? 너무 길어서 중도 하차하는 것은 아닐까? 물론 그럴 일은 없었지만 그래도 조금 두렵긴 하더라고요. 이 작품은 이야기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추리, 수도원에서 일어나는 살인사건의 비밀을 파헤치는 이야기와 교황과 황제 사이에서 일어나는 청빈 논쟁, 즉 신학적이고 정치적인 이야기가 두 가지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작품을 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뒤에 이 청빈 이야기가 아무래도 진짜 좀 어려운 이야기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요. 읽으면서도 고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 뭐 아주 쉬운 내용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나 제가 읽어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리면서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그 청빈 논쟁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것이고, 그것들이 어렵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작품의 재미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 부분 분명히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사실 앞에 있는 이 수도원의 비밀, 살인사건의 비밀을 파헤치는 과정만으로도 충분히 재미가 있거든요. 저는 처음엔 되게 진중한 작품이고 좀 재미가 없을 것이다 예상을 했으나 일단 사람이 죽고 웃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그 추리를 파헤치는 과정이 재미가 없을 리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두 개의 큰 줄기의 이야기가 결국에는 계속 이야기가 서로 맞물리면서 마지막에는 한 지점에서 만나게 되기도 하고요. 저는 뭐 이 작품 명작임에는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과거에 저처럼 너무 긴 작품이니까 읽기 힘들지 않을까? 좀 피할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읽어보시라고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재밌게 읽었거든요. 심지어 그 신학적 청빈 논쟁까지 말이죠. 이 작품 역시도 어느 정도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그 시대를 알면 당연히 작품의 이해에 훨씬 도움이 되긴 합니다. 그냥 맨땅에서 읽고자 하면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당연히 있긴 해요. 그래도 꾹 참고 재미있는 부분을 계속 읽어나가다 보시면은 분명히 후회하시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큰 줄기 중에 하나인 청빈에 관한 논쟁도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좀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를 가지고 양측에서 얼마나 다르게 보는가, 이 시각에서 발생한 대립. 결국 중요한 것은 이 기호 자체를 아는 것이 아니라 기호와 기호 사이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의미겠죠. 우리 인간들이 그 관계를 통해서 서로 이해하기 마련이니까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단 하나에서 정반대의 의견이 파생될 수 있는 것이고, 결국 남는 것은 단 하나의 이름, 장미의 이름인 것이죠. 사실 너무 유명한 작품이고 좋은 작품이기 때문에 이 책 하나로도 단독 리뷰를 해도 충분할 정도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하리라고 여러분들도 기다리시고 저도 기다리다가는 도저히 이번 생에는 <laughs> 못하겠다 싶어서 이렇게라도 짧게 소개해드려 봅니다. 역시 마지막으로 짧은 정말 이 책에 대한 간단한 평 들어보시고 책 추천 마무리하도록 하죠. 명작임은 분명하다. 대충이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세세히 소설을 짜내려간 저자는 설정과 더불어 문장마저 자신이 짠 얼개를 벗어나지 않았고 조화 속에서 거대한 서사를 그려냈다. 이 작품은 추리소설로도 빠짐이 없고 치열한 신학적 논쟁의 역사서로 읽어도 부족함이 없다. 자, 이렇게 제가 이번에 또 세 권을 들고 왔습니다. 중편 하나, 단편집 하나, 장편 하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주로 세 권 정도 소개하긴 하는데 조만간 매주 한번 영상을 찍을 때 한 대여섯 권 정도 들고 와야겠어요. 세 권 정도로도 추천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별개로 이대로 가다가 <laughs> 양이 너무 많이 쌓아버려서 언제 다 리뷰할지 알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각 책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줄이더라도 한 대여섯 권씩 갖고 와서 우르르 소개하는 그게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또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아닌가요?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해당 책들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시거나 또 읽어보셨다면 어떠셨는지 코멘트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할게요. 들어가시고 언제나 즐거운 독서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